어서오세요. 아우어테이스트의 여름 테이블. 오늘의 메인 메뉴는 나시고랭이에요. 아주 유명한 인도네시아의 볶음밥이죠. 올해 초에 발리에 다녀왔는데요. 나시고랭이 꼭 먹어봐야 할 음식에 일, 이 위를 다툰다는 말을 듣고 과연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겠다 하고 생각했죠. 도착한 첫날부터 돌아오는 날까지 발리의 호텔, 리조트, 로컬 레스토랑에서 먹어본 나시고랭. 맛도 좋고 만드는 법도 어렵지 않아서 서울에 돌아가면 사람들과 함께 먹고 싶었어요. 우붓으로 가는 길. 아, 여름의 맛 제대로 배워왔죠? 발리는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예전부터 우붓이 가고 싶은 여행지 리스트에 있어서 가지고 좀 기대했었는데 가보니까 모든 것이 정말 힐링이었어요. 그래서 서울 아우어테이스트 작업실에서 발리 느낌을 좀 내봤어요. 테이블 세팅도 하고 향신료들도 잔뜩 준비했죠. 이 소스와 향신료들은 우붓을 떠나는 날 아침 일찍 동네 마트에서 샀어요. 코코마켓에 가려면 원숭이 사원을 지나가야 했는데 귀여운 아기 원숭이를 구경할 수 있어요. 그치만 원숭이 많을 땐 좀 무서워요. 필요한 소스들을 구입하고 신기한 향신료도 득템했어요. 우붓에서는 모든 것이 느리지만 몸도 마음도 편안하고 즐거운 일이 많았어요. 나시고랭은 친구들과 함께 보낸 발리 여행이 떠오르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이 요리를 함께 먹고 싶었어요. 서울에 돌아와 짐을 풀고 향신료 상자를 만들어서 정리했어요. 동남아 향신료만 모아서 정리해두고 요리할 때 꺼내서 쓰면 이곳이 우붓 같은 기분이 들어요. 닭고기와 새우, 그리고 약간의 채소들과 소스, 그리고 식은 밥이 있으면 금방 만들 수 있어요. 만드는 법은 우선 채소부터. 여름에 어울리는 스낵 오이를 먼저 잘라두고 닭가슴살과 새우를 작게 자르고 아, 새우는 통으로도 구워서 장식하려고요. 마늘, 매운 고추, 샬롯을 다져서 볶아주다가 닭고기, 새우 같이 볶고 소스를 넣어 볶아요. 그리고 밥을 넣고 소스를 뿌려 볶으면 끝! 이건 발리에서 돌아오자마자 서울은 겨울일 때 만들었던 나시고랭이에요. 재료는 조금씩 바꿔도 괜찮아요. 볶아서 소스 입혀 볶고 밥과 소스 넣어 볶고 그리고 나면 맛있는 나시고랭 완성! 매콤한 소스와 케케 마니스, 그리고 포인트는 새우 페이스트.
약간 액젓 같은 향이 나요. 이 새우 페이스트는 코코마켓에서 못 구해서 현지의 친절한 주민분이 구해주셨어요. 우붓에 사는 사람들은 왜인지 모두 친절하고 행복해 보였어요. 커다란 그릇에 나시고랭을 담고 아삭아삭 시원한 스낵 오이와 방울토마토를 함께 곁들여요. 그리고 고수와 쪽파로 향긋하게 음, 포인트로 구운 새우도 두 마리 올려줍니다. 자, 이제 메인이 완성됐으니 테이블로 가볼까요? 여름에 잘 어울리는 나시고랭, 아사이 스무디볼과 목테일까지 곁들이면 여기가 발리인지 서울인지 어디에 있든 건강하고 맛있게 먹으면 좋죠. 연남동에서 아우어테이스트가 만든 발리 스타일 테이블. 살랑살랑 부는 바람과 함께 여름의 추억을 옮겨왔어요. 발리에서 예습한 여름, 다음 편에서는 발리 시리즈의 마지막 편이에요. 먹어보고 완전 반해서 서울에 돌아와 똑같은 맛을 내기 위해 연구했던 옥수수 튀김과 시원하고 아름다운 영상을 준비할게요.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